SK매직 슈퍼청정기 센서가 잘 동작하지 않나요? 슈퍼청정기는 온도, 습도, 먼지, 가스 센서를 갖추고 있습니다. 먼지 센서는 미세먼지를 감지하는 센서입니다. 섬유 보풀하기 등에는 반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먼지 센서 점검 방법은 먼지 센서 위치 앞에서 휴지를 비벼 먼지 농도 표시가 변하는지 확인합니다. 수초 이내 표시가 변하면 정상입니다. 가스 센서는 유해가스를 감지하여 오염도를 표시합니다. 가스 센서는 일부 냄새에는 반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가스 센서가 항상 나쁨이 뜨는 것은 실내 환기가 필요한 경우로 이때는 실내 공기를 환기시켜주세요. 가스 센서 점검 방법은 향수 묻힌 휴지를 가스 센서 위치 앞에 대어놓고 가스 오염 표시가 변하는지 확인합니다. 수초 이내 표시가 변하면 정상입니다.